별일 없음 끝나고 집으로 와요. 너무 서두르진 말고.
강준.
나 오늘 영호 형님 할머니 뵀어요.
말을 하지. 괜찮아요?
할머님이...
내가 알아서 할게요.
아, 영호 형님 알아서 못해. 할머님이 혼수를 크게 바라시네요.
뭐요? 아, 그럼 반대 안 하신대? 근데 혼수라니?
아빠. 증, 손, 주.
뭐야?
나 주짓수 육 개월 배운 여자예요. 짝대기 세 개라고요.
아, 아, 나 보조개. 짝대기 세 줄? 한 줄 더 달아야 파란 띠네.
그래서요?
네 줄 달면 그때 생각해보고.
에?
일단 다른 종류의 몸의 대화를 좀 나눠야겠네. 어, 태태, 오케이.
아주 내가 짝대기 네 개만 따봐.
야, 지금 두 분 뭐 하시는 거 같냐?
들어간다.
애정씬 같기도 하고 액션씬 같기도 하고. Oh, whatever. Whatever.
KBS.